이런 사람인데 돈 200만 원 벌어도 전 상관이 없어요.
얼굴이 이런 남자가 100명이 몇 명이나 있을까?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
오늘은 42살의 능력녀와 압박 면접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통화 연결할게요.
안녕하세요.
아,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 쪽에 압박 면접 신청해 주신 분 맞으시죠?
네.
아유, 반갑습니다. 간단하게 본인 나이하고 하시는 일 정도만 좀 말씀 주세요.
저는 올해 이제 42살 됐고요. 자영업을 하고 있어요. 식당 운영을 하고 있는데 조금 유명해요. 뭐 인스타라든지 뭐 이런 데 굉장히 노출도 많이 됐고.
우리 PD님 이거 검색해 보셨는데 꽤 유명한가요?
인스타 좀 많이 뜨더라고요.
일단 그러면 제가 자세하게 스펙을 한번 여쭤볼게요. 나이는 42살 맞으시고 키는 몇 정도 되시나요?
제가 키가 조금 아담하긴 해요. 58, 59?
학교는 어디까지 졸업하셨어요?
이게 조금 제가 마이너스 점수가 될 것 같긴 한데요. 대학교는 중퇴하고 이제 고졸이에요.
중퇴하신 이유가요?
제가 이제 학업에 별로 뜻이 없었고, 그리고 저는 어릴 때부터 제가 이제 하는 사업에 좀 관심이 좀 있어서 굳이 대학을 안 나와도 내가 하는 일에는 크게 지장이 없겠다 싶어서.
사업가 기질이 있으시구나.
네.
그리고 지금 식당을 어떻게 보면 3개 정도 운영하시는 걸로 나와 있는데 맞으시죠?
네.
되게 진짜 능력자네. 3개나 운영하시는 거면. 와, 지금 매출이 상당하신데 연매출이 최소 뭐 10억 이상 정도 되네요.
작년에는 그거 조금 넘었던 것 같아요.
돈 잘 버시네. 지금 자산에 현금 모아놓으신 걸 적어놓으셨는데 얼마 정도예요?
현금이 한 5억 조금 넘는데.
이것도 지금 최소로 해놓으신 거죠?
네.
이분은 지금 있는 거를 최소로 쪼개놓으신 건데 지금 집이 두 채예요?
네.
부자 누나네, 부자 누나.
20대부터 열심히 살았는데 이 정도는 해놔야죠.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만 언뜻 봐도 본인 재산이 최소한 20억 이상은 있을 것 같은데?
20억 넘죠. 집이 두 채인데.
압구정 PD님 어때 이런 여자?
솔직히 나이만 빼면 만나고 싶죠.
<laughs> 저희가 그 사진을 좀 봤어요.
네.
PD님 어때?
42살 치고는 그래도 동안이세요.
제가 동안이라는 소리를 정말 많이 듣는데 다른 남자한테 동안이라는 소리 들으니까 기분이 좋네요.
목소리에 자신감도 있으시고 돈 있는 언니 느낌이 있는데 지금 본인 스펙이 몇 점 정도 될 것 같아요?
저는 나이에서 마이너스 점수. 나이밖에 없지 않을까요?
나이에서 마이너스 2개는 빼야지. 40이 넘어버렸으니까. 나이에서 마이너스 2해서 저는 별 3개.
근데 40대 초반이잖아요.
40대 초반.
저는 한 별 4개 정도 생각했는데.
스펙만 놓고 봤을 때는 워낙 경제력이 좋으시니까 그렇게 줄 수 있지만 그래도 여자는 나이가 어느 정도 가장 중요한 부분이니 깔끔하게 마이너스 2개만 드렸습니다.
네.
<laughs> 지금 보니까 이상형 사진을 저희 쪽에 직접 보내주셨는데 아니 무슨 뭐 이수혁, 송강?
네.
이런 분들 사진을 보여줘서 뭐야 이거는 지금? 이런 분들을 좋아해요?
네, 저는 아무래도 경제력은 제가 있으니까 외모.
엄청 보네 외모를. 근데 나이는 몇 살까지 보세요?
언니, 저는 연하만 만나봤다고 했잖아요.
그럼 학교나 직업도 지금 뭐 상관없다고 적어주셨는데 맞아요?
중졸이어도 상관없어요.
근데 키를 엄청 크게 보시면 키가 80 이상이어야 돼요?
아무래도 제가 작다 보니까 차이가 얼마 안 나거나 그런 분들한테는 이성적인 매력을 못 느끼고 좀 키가 커야지 이렇게 좀 안기는 맛이 있고 10 밑으로는 만나본 적은 없어요.
저는 그 어깨랑 허벅지, 근육 70 이상 이런 사람인데 돈 200만 원 벌어도 전 상관이 없어요.
<laughs> 부모님 노후가 준비가 안 돼도 상관이 없어요?
노 안 돼도 돼요. 제가 드리면 되지 뭐.
어때? 멋진 언니 아니야?
궁금한 게 있는데 직업 상관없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면은 편의점 알바를 하고 있어도 괜찮아요?
내 가게 와서 관리사 하면 되죠 뭐.
와, 오로지 그냥 여긴 외모네. 그러니까 키 180 이상에 어깨 넓고 팔뚝 튼실하고 허벅지 튼실하고 얼굴은 송강.
네.
어렵다. <laughs>
근데 언니 학력도 안 보고 부모님 노후도 안 보고 직업도 안 보는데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
주로 어디서 많이 만남을 하셨어요?
저는 이제 직업은 상관없으니까 헬스 트레이너나 뭐 수영 강사나 뭐 이런 분들 좀 많이 만나긴 했어요.
아니 보니까 강습받다가 만나나 보네. 그럼 본인이 먼저 막 다가가요?
제가 먼저 연락도 줘요. 싫으면 말고 뭐.
또 이런 캐릭터는 또 처음인데 우리 남자 PD님 이런 여자 어때? 돈 많은 누나인데 되게 쿨해. 돈도 내가 다 번대. 그냥 너는 잘생기기만 하면 된대. 너무 괜찮은데 남자 입장에서?
호구 하나 잡았다 이 생각할 것 같은데.
<laughs> 보니까 남자한테 막 차도 사주고 막 그랬다고 여기다 적어놓으셨는데 맞아요?
네. 저하고 사귀면 절대 바라면 안 돼요. 나만 바라볼 수 있게 하는 거는 제가 좀 이렇게 느껴보니까 돈이더라고요. 근데 조건이 있어요. 저는 아이는 낳기 싫어요. 딩크예요.
나이가 있으셔서?
그것도 그렇지만 지금 낳으려면 낳을 수도 있지만 저는 아이가 주가 된 삶을 살긴 싫고 그냥 둘이 행복하게 여행 다니면서 그냥 연애하듯이 친구처럼 평생 그렇게 살고 싶지 아이 낳으면은 또 제가 희생해야 되는 부분도 있고.
왜 안 날 거면 그냥 연애만 연하더라고 하면 되지 결혼을 굳이 하시려고 그래?
그래도 저도 안정된 가정 안에서 사랑받는 부인이 되고 싶어요. 내가 평생 사는 것도 아니고 나 죽을 때 옆에 누군가는 있어줘야 되지 않아요? 이렇게 제가 20대부터 개고생해서 돈 벌었는데 잘생긴 남자라도 하나 있어야 되지 않아요?
외모가 진짜 중요하구나. 이거 진짜 제일 어렵다. 차라리 돈 있는 남자를 해달라 그러면 조금 어떻게 맞춰보고 있는데 얼굴이 이런 남자가 100명이 몇 명이나 있을까? 송강 같은 얼굴에 키 185에 그런 몸을 가진 남자가요.
그러니까 언니한테 부탁을 하는 거예요.
아, 나도 힘들다 이거는. 이거 보시는 분들 있으면 송강 얼굴에 이 정도 몸 되시는 분인데 나는 일하기 싫다. 이 누나한테 <laughs> 연락 당장 주세요. 자, 우리 여자 PD님 같은 여자가 봤을 때 어때?
그걸 따줄 수 있는 재력이 부러워요.
아니 근데 마인드도 좀 멋있지 않아요?
관리가 안 된 거 보면은 눈치 줄 것 같아요, 남자한테.
막 관리 안 하고 그러면 눈치 줘요?
관리 안 되고 그러면 그냥 피부가 그냥 끊어져 버려요, 저는.
우리 남자 PD님 어때? 42살이어도 매력 있지 않아요?
매력은 진짜 있는데 전 아직까지 나이가.
<laughs> 나이 조율이 밑으로는 되지만 위로 한두 살 이상은 안 되는 거잖아요. 45이야 남자가 송강이야. 그래도 안 돼요?
안 돼요. 45살 먹은 송강은 안 만나요.
아, 힘들다. 저는 소개 못할 것 같아. 송강이 몇 명이나 돼.
송강 아니면은 공유도 괜찮아요.
섹시한 남자를 좋아하시구나.
네, 저는 여자잖아요.
네네.
스킨십이 중요해요.
네네, 알아들었습니다. 일단은 제가 들어보니 나이 조율도 안 된다, 키 조율도 안 된다 하시니까 소개는 힘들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밖에서 이렇게 운동하시면서 계속해서 만남을 이어나가시는 걸 저는 추천해요. 그냥 그게 나을 것 같아. 본인 만족해드릴 만한 잘생긴 남자 없어.
언니 근데 제가 이제 찾아다니기가 힘들어서 그냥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냥 만약에 이 방송을 보시고 소개해달라 하시는 분들 연락 오잖아요. 그럼 제가 연락 진짜 드릴게요.
그럼 언니는 어린 송강은 없어요?
없어요. <laughs> 아, 안타깝네요. 일단 오늘 저희 쪽 연락 주셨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우선은 한방언니랑 통화하게 돼서 너무 기뻤고요.
네네.
근데 조금 아쉬워요. 송강이 없다는 자체가. 그리고 제가 이렇게 경제적인 능력이 되는데 만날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안 될까요?
이게 결혼정보회사라는 결혼 시장 안에서여서 그럴 수도 있어서 동호회나 이런 데서는 진짜 몸 좋고 이런 남자분들 꽤 많잖아요.
근데 제가 노력하기가 싫어요. 이렇게 막 찾아다니고 하는 게 싫고 그냥 전문가가 소개해주고 만나고 이런 것만 하고 싶어서.
제가 그런 분 들어오시면 연락 드릴게요.
연락 주셔야 돼요, 언니.
알겠습니다. 오늘 통화 감사했습니다.
네, 언니 반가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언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떻습니까?
사업하시는 분들은 성격이 되게 발랄하고 유쾌하신 것 같아요.
그냥 확실하죠. 뭔가 원하는 게. 근데 이 원하는 거를 제가 맞춰드릴 수가 없어서 참 안타깝네. 왜냐면 송강이 어깨 넓고 팔뚝 좋은 남자는 저도 만나고 싶기 때문에 이거는 힘듭니다. 힘들어. 일단은 이렇게 외모를 보는 여성분들이 특히나 더 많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기는 해. 이런 통화 우리 은근 많이 하잖아요. 왜냐면 여성분들도 경제적인 능력이 이제 있다 보니까 남자들처럼 외모만 본다는 거죠. 오늘은 42살에 능력 있는 여성의 압박 면접을 한번 해봤는데 나도 압박 면접을 신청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밑에 링크를 통해서 클릭하셔서 들어와 주시면 저희가 빠르게 연락드려보겠습니다.